할렐루야. 아, 오늘 예배당에 올라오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에게 하나님의 은혜가 가득하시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아, 오늘 우리는 시편의 말씀을 보고 있는데요. 새벽에도 계속해서 우리가 시편의 말씀, 이 백십구 편의 말씀을 담임 목사님의 귀한, 어, 이제 입술을 통하여서 그렇게 우리가 듣고 있는 그런 가운데 있습니다. 어, 시편의 기자는 이 시를 쓰면서 인생의 모든 주관자가 되시고 앞으로도 이끌어 주실 것임을 확신하며 어떤 것에도 흔들리지 않고 그분이 가장 크신 분이심을 고백하며 나아가는 그러한 기자의 모습임을 아마 성도님들 이 시편 백십구 편을 읽어 나가시다 보면은 아마 느끼시게 되실 것입니다. 성도님들, 우리는 우리의 입술에서 늘 읊조리고 있는 말이 어떤 것이든지 분명히 아마 있을 것이라 생각이 들어집니다. 우리 성도님들 입술에는 어떠한 말이 계속해서 읊조려지고 있으십니까? 잘 기억이 나지 않으실 수도 있는데요. 아마 옆에 이제 좀 친하게 지내시는 우리 성도님들에게 어, 권사님, 집사님, 나 무슨 말을 평소에 많이 해? 그러면은 분명히 이야기해 주시는 것들이 있으실 것입니다. 사람마다 각각 다를 것이지만 그 사람의 생각이나 관심사에 따라서 그 읊조리는 말은 늘 분명히 있기 마련이죠. 좋아하지 않는데, 관심 있지 않는데 내 입술에서 관심 없는 것에 대해서 내 입술에서 읊조려지는 것은 사실 있기 힘듭니다. 먼저 시편의 기자는 종일 주의 법을 읊조리며 나아가고 있는 것을 오늘 말씀 가운데 보게 되는데요. 우리가 살펴본 구십칠 절의 말씀을 한번 우리 같이 한 번 더 봉독하겠습니다. 시작. 내가 주의 법을 어찌 그리 사랑하는지요. 내가 그것을 종일 작은 소리로 읊조리나이다. 아멘. 성도님들, 사람은 그 관심의 대상에 대해서만 계속해서 말을 하고 그것에 주목을 하기 마련이죠. 우리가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옛날의 격언 가운데 맹모삼천지교라고 하는 그런 격언을 아마 우리 성도님들이 너무나도 잘 알고 계실 것입니다. 이런 이야기죠. 어린 시절의 맹자에 대한 그러한 이야기인데, 맹자의 집에 어디 있었냐? 처음에 시장이 있었습니다. 그러니까 맹자가 종일 뭐 하고 놀았었냐 하면은 이제 시장이 있으니까 장사놀이를 하고 그렇게 지냈었다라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제 맹자의 어머니가 그것이 마음에 들지 않아서 이사를 했는데 어디로 이사를 했습니까? 어, 무덤이 많이 있는, 무덤이 근처에 있는 그런 곳으로 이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는 이제 맹자가 뭐 하고 노느냐라고 하면은 어, 이제 장의사 놀이를 하고 그렇게 지냈다라고 하죠.
어, 맹자의 어머니는 이것도 마음에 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마지막으로 어디로 이사를 했느냐? 잘 아시죠? 서당 근처로 이사를 했습니다. 그러니까 맹자가 어떻게 되느냐? 그제서야 글 공부를 시작하였다라고 하는 그러한 이야기가 바로 이 맹모 삼천지교라고 하는 이 이야기입니다. 너무나 단순한 이야기이지만 그 가운데 우리가 볼 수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의 관심사가 무엇으로 주어지느냐에 따라서 하는 것들이 확연히 달라진다라는 것을 어, 이 격언 가운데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오늘 시편 기자는 사랑하는 것이 있다라고 말을 하는데 무엇을 사랑하느냐라고 이야기하느냐면 주의 법을 내가 사랑한다라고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종일 읊조린다라는 말은 무엇입니까? 성도님들, 우리가 즐거울 때 무엇인가 말하지 않아도 이렇게 하면서 이제 콧노래를 부른다거나 어 이제 내 입술로서 작게 뭔가 계속해서 중얼중얼 한다든지 이제 이런 것들이 있지 않습니까? 시편의 기자도 그런 것입니다. 주의 법이 너무나 좋기 때문에 어, 주님 사랑합니다. 주님의 말씀이 너무 좋습니다. 이제 이렇게 읊조리면서 그렇게 나아가고 있다라는 것이죠. 주의 법은 시편의 기자에게는 가장 큰 관심사이기도 하면서도 가장 좋아하는 것이 바로 주의 법, 주의 말씀이다라는 것을 오늘 말씀 가운데 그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어떻습니까? 그 삶 가운데 깊이 자리하면서 날마다 읊조리게 되어지는 것이죠. 성도님, 만약에 우리 성도님들에게 전혀 관심이 없는 것을 읊조리게 하고 이것을 들려 외우게 한다면은 성도님들이 그것을 하실 수 있으시겠습니까? 아우, 바빠 죽겠는데 왜 이것을 시켜? 아우, 하기 싫은데, 이런 생각을 분명히 하시게 될 것입니다. 가령 이런 것입니다. 우리가 얼마 전에 연휴를 지나게 되었는데 우리 이제 우리는 개신교이지만 이제 이렇게 얼마 전에 그 이제 옆 동네 그 쪽에 형님이 오셨다 가셨잖아요. 그렇죠? 무슨 말인지 모르시죠? 예, 그 옆 동네 그 있잖아요. 이제 이렇게 석, 예, 석자로 이제 시작하시는 그분, 예, 예, 그분이 오셨다 가셨는데, 예, 근데 이제 그분이 이제 이제 그 그분의 이제 이렇게 뭐 이제 가르침을 이제 외우는 이제 반야심경을 여러분들에게 어, 오늘부터 외우십시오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여기서 외우실 성도님들이 계십니까? 아무도 안 계시죠. 왜 그렇습니까? 그것은 우리의 관심 바뀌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크리스천이니까 그것을 하지 않습니다. 그 옆 동네에서 하고 있는 가르침에 대해서 우리는 큰 관심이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주신 우리에게 주신 이 말씀은 우리에게 가르치신 말씀이시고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시기 때문에 우리는 이 말씀을 볼 때마다 정말 달고 너무나 좋은 말씀이다라고 하면서 우리는 이 말씀을 들려서 읽고 또는 외우고 그렇게 하게 되는 것입니다.
어, 간단히 저의 이제 예전의 이야기를 한번 말씀을 드리자면은, 어, 저는, 어, 스물두 살 때부터 전도사로 사역을 시작했습니다. 어, 아기가 아기를 가르친 거죠. 그쵸? 어, 전도사로 시작을 했기 때문에 일반 청년으로서 그렇게 교회에 출석한 기억이 사실 저에게는 크게 많지 않습니다. 저는 시골에서 자랐고 시골에서 신앙생활을 했는데, 어, 우리가 살고 있는 현재의 신기촌은 그래도, 어, 여러모로 좋은 부분이 많이 있기 때문에 주변에, 교회 주변으로 시내버스가 정말로 많이 다니지 않습니까? 그래도 우리가 지금 당장 나가서 어딘가를 좀 중요한 곳을 가겠다라고 했을 때 주안역까지만 나간다라고 하더라도 버스가 그래도 십 분 이내로는 우리가 도착하기 때문에 갈 수 있지 않습니까? 근데 제가 살고 있던 곳은 그렇게, 어, 교통이 좋지 않은 그런 곳에 위치해 있었습니다. 제가 살았던 동네에는 하루에 시내버스가, 하루에입니다. 하루에 시내버스가 총 일곱 번 들어오는 그런 동네였었습니다. 어, 집에서 교회까지 거리상은 한 사 킬로미터 정도 되는 그런 거리인데요. 어, 성도님 어떻습니까? 지금은 차가 너무나 많이 있기 때문에 사 킬로미터, 뭐 이제 십 분 내외 하면은 충분히 오갈 수 있는 그런 거리이지 않습니까? 근데 이 사 킬로미터를 걸어서 가게 된다면은, 어, 젊은 사람의 거리를 이제 걸음걸이를 환산했을 때 한 시간 가량 걸리는 그런 거리가 사 킬로미터입니다. 어, 차도 없고 청년이기 때문에 이제 스물한 살, 스물두 살 그 정도 되는 청년이, 어, 자차를 어떻게 마련할 수 있겠습니까? 자차가 있다고 한들 어떻게 그것을 유지할 수 있겠습니까? 어, 그렇기 때문에, 어, 버스 시간이 맞지 않으면은 항상 교회까지 걸어서 오갔었습니다. 가는데 한 시간, 오는데 한 시간, 그렇게 왕복이면 몇 시간입니까? 두 시간의 그런 거리를 걸어갔었죠. 폭설이 내리는 날에도 그렇게 걸어갔었고요. 그렇게 비가 오는 날에도 그렇게 교회를 걸어갔던 그런 기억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걸어서 왕복 두 시간이 되는 그런 거리를 교회에 오가는 것에 대해서 저는 힘들다고 성도님들 불평불만을 했을까요? 어떨 것 같습니까? 그러지 않았기 때문에 제가 이, 지금 이 강단에 서 있는 거겠지요. 어, 너무나 저는 그 시간이 좋았었습니다. 걸어가는 그 경로에는 사람 한 사람 정말 없었습니다. 산과 들판으로만 가득했던 그러한 곳이었고요. 그래서 저는 그 걸어가는, 교회로 걸어가는 그 한 시간, 또 교회에서 집으로 돌아오는 그 한 시간이 저에게는 어떤 시간이었냐 하면은요, 어, 그 당시 이제 엠피쓰리라고 하는 것이 있었는데 그것에다가 이제 설교를, 제가 좋아하는 목사님의 설교를 넣어서 그래서 이제 설교를 듣고 이제 가거나, 혹은 이제 내가 너무나도 마음이 힘들다 그러면 하나님 앞에 찬양하면서 또는 이제 하나님 앞에 기도하면서 가는 그러한 사 킬로미터의 그러한 거리, 그런 시간이었었다라는 겁니다. 그 거리가 저에게는, 어, 열려있는 찬양 집회 장소였고요.
기도하는 곳이었고 하나님과 교제하는 시간과 장소였었습니다. 만약에 제가 억지스러운 그런 마음으로 교회를 출석하였다고 한다면은 그 사 킬로미터의 거리를 제가 과연 갔었을까요? 아마 가지 않았을 것 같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좋으니까 그 길을 걸어갔다라는 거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마음에 하나님이 가장 먼저인 마음이 우리 가운데 있다면은, 만약에 우리 성도님들 대부분 여기 계신 성도님들의 집이 우리 신광교회 주위로 하면서 많이 있으신데, 만약에 우리의 마음이 정말 하나님이 중심된 마음이고 우리 신광교회를 정말로 사랑하는 그런 마음이 우리 가운데 충만한다면 어떻습니까? 우리 집이 주안 삼 동, 주안 칠 동에 있지 않고 예를 들어서 조금만 더 멀리 있는 거리에 있다라고 하더라도, 인천을 벗어난 그런 지역에 있다라고 하더라도 그 거리가 멀까요? 가까울까요? 객관적으로는 멀겠죠. 그렇지만 마음적으로는 어떻습니까? 심적으로는 어떻습니까? 가깝습니다. 이 교회를 오는 데 있어서 즐거울 수밖에 없다라는 겁니다. 참 감사한 마음이 있습니다. 이 예배를 사모하기 어떻게 해서든 나오려고 하는 우리 성도님들, 여기 계신 우리 성도님들 그런 마음들이 너무나 많이 보이기 때문에 신광교회는 어제보다 오늘 더 은혜가 있고 하나님 안에서 더욱더 소망을 가질 수 있다는 것을 굳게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법을 사모하며 더욱 그 이름과 법을 입술로 읊조리며 나아가는 우리 모든 신광의 성도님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다음으로 주의 말씀은 우리를 더욱 지혜롭게 하고 명철하게 합니다. 구십팔 절에서 백 절의 말씀을 다시 한 번 더 우리가 함께 한 목소리로 봉독하겠습니다. 구십팔 절부터입니다. 시작. 주의 계명들이 항상 나와 함께함으로 그것들이 나를 원수보다 지혜롭게 하나이다. 내가 주의 증거들을 늘 읊조림으로 나의 명철함이 나의 모든 스승보다 나으며 주의 법도들을 지킴으로 나의 명철함이 노인보다 나으니이다. 아멘. 성도님들, 어느 시대나 장소를 불문하고 어떠한 위급한 그런 상황이 생길 때 사람들은 그 당대에 가장 존경받는 사람, 그러한 인물들을 원력, 원로격되는 그런 사람들을 찾고 자문을 구하고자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러한 이제 경험이 많은 사람들, 원로격이 되신 그런 분들에게는 어떻습니까? 산전, 수전, 공중전까지 다 겪은 이들의 경험이 있고 그것에서 우러나오는 그러한 지혜는 위급한 일을 당한, 당한 그런 사람들에게 때때로 도움이 되기 때문이죠.
하나님은 늘 우리와 함께 하십니다. 함께 하시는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계시고 말씀하고 계시고 지혜를 허락하여 주시는데 우리는 그 말씀을 잘 새겨 들으려고 하고 있는가 한번 우리는 볼 필요가 있습니다. 우리는 때로 어려운 일이 우리에게 당도할 때 어떻습니까? 우리의 힘과 능력으로 어떠한 일, 일이든지 다 해결해 내려고 합니다. 이것은 나쁜 일은 아닙니다. 당도한 일은 우리가 당연히 해결은 해야 합니다. 그러나 이 힘과 능력만으로는 사실 부족할 때가 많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늘 우리와 함께하고 계시고 그 말씀 안에서 힘을 주시고 해결할 수 있는 그런 방안을 우리 가운데 허락하여 주십니다. 성도님들, 출애굽한 이스라엘을 한번 살펴보십시오. 어떻습니까? 모든 막힌 길로부터 나갈 수 있는 길을 허락하여 주셨죠. 바알 선지자와 아세라 선지자에 둘러싸인 엘리야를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능력 없는 이들의 그난 에워쌈 속에서 어떻습니까? 능력 있는 기도와 엎드림으로 그렇게 엘리야를 만들어 주셨고 해결해 주셨죠. 얍복강에서 가족들을 다 떠나보내고 홀로 남은 야곱을 한번 생각해 보기를 원합니다. 그곳에서 하나님께서는 야곱을 만나시고 야곱을 이스라엘로 만들어 주셨던 것을 아마 성도님들이 기억하실 것입니다. 교회를 다니지 않는 사람들은 나보다 원로격인 사람의 지혜밖에 빌릴 수 없습니다. 내 주변의 친구의 지혜를 빌릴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섬기는 자들에게는 어떻습니까? 모든 이름 위에 뛰어나시고 지혜의 근원이시고 근본이시기 때문에 그 지혜로 헤쳐나갈 수 있도록 그렇게 인도하여 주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어떻습니까? 죽은 말씀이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살아 숨쉬는 그런 하나님의 말씀으로 나타나게 되어지는 것이지요. 우리 자체로는 사실 지혜롭지 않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어떻습니까? 살아계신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함께하고 계심으로 말미암아 우리 가운데 능력 주셔서 능히 일어설 수 있게 하신다라는 거죠. 어, 우리에게 어떻습니까? 입술에 찬양의 읊조림이 있다거나 우리에게 말씀의 읊조림이 있다면은 그 말씀으로 그 상황을 뛰어넘을 수 있는 그때그때마다의 지혜를 하나님께서 우리 가운데 허락해 주실 것입니다.
그래서 원수가 감히 나를 치려 하여도 의연하게 나갈 수 있고 백만 스승보다도 주의 말씀이 훨씬 나으며 아무리 오래 살며 지혜를 습득한 노인의 격언이라고 하더라도 하나님의 말씀이 일백 번 더 낫다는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읊조리는 것은 우리가 말씀을 암송하며 나아간다면 그 말씀이 어떻습니까? 더욱더 귀하게 쓸 것입니다. 성도님들 아마 어렸을 적에 하나님의 말씀을 더 암송을 많이 하셨을 것이고 지금도 암송을 많이 하신 분들이 계실 텐데요. 어떻습니까? 평소에는 하나님의 말씀을 암송하는 건 참 쉽지는 않죠. 그렇지만 어떻습니까? 내가 정말로 힘들고 어려울 때에 나에게 암송하게 하셨던 그 말씀이 때로는 내가 정말 가장 어려운 그 상황 속에서 기억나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위로하게 하시고 그 말씀으로 회복되게 하신 것을 아마 우리 성도님들이 기억하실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이 육십육 권의 말씀이 모두가 다 우리에게 주옥 같은 그러한 우리의 말씀이지, 우리에게 주신 말씀이지만 그 말씀이 우리의 입술에 계속 붙도록 그렇게 하는 것도 우리 가운데 참으로 많이 필요할 것입니다. 나의 마음을 하나님께로 둔다면 그 말씀을 계속해서 마음에 두려고 할 것이기 때문에 어떻습니까? 암송을 하는 것도 때로는 한층 가볍게 또한 느껴질 것입니다. 나의 마음을 시원케 할 그 말씀을 우리가 계속 묵상하며 우리의 마음판에 새길 수 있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진심으로 소원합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의 말씀은 바른 길로 가게 하신다라는 겁니다. 백일 절로부터 백사 절까지의 말씀 마지막으로 함께 우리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백일 절의 말씀입니다. 시작. 내가 주의 말씀을 지키려고 발을 금하여 모든 악한 길로 가지 아니하였사오며 주께서 나를 가르치셨으므로 내가 주의 규례들에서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주의 말씀의 맛이 내게 어찌 그리 단지요 내 입에 꿀보다 더 다니이다. 주의 법도들로 말미암아 내가 명철하게 되었으므로 모든 거짓 행위를 미워하나이다. 아멘. 성도님들, 세상에는 너무나 재밌는 것이 많이 있습니다. 너무나 볼 것들이 많이 있죠. 그러나 그것이 하나님의 말씀의 기준으로 보았을 때에 그것이 옳지 않은 것이다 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그것에 눈길조차 주어서는 안 됩니다. 가지도 않아야 합니다. 우리의 오감을 자극하며 우리를 흔들고 유혹한, 유혹하는 것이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그것을 향해서 발길도 눈길도 전혀 없어야 합니다. 오히려 그것을 멀리해야 합니다. 그러나 어, 지극히 우리의 양심만을 가지고서 우리에게 그러한 금지 조항을 우리에게 준다면은 우리는 그것의 유혹에서부터 뿌리칠 수 있느냐, 참 쉽지 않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억제력이 되어서 악한 곳으로 발길을 하지 않게 한다는 것을 오늘 말씀의 시편 기자는 분명하게 하고 있다라는 거죠. 오히려 유혹의 손길에 넘어간 사람들을 향하여서 긍휼한 마음으로 바라보고 더욱 기도하며 하나님께로 돌아오도록 그렇게 아뢰 것입니다. 그러나 유혹에 넘어갔다면은 그 다음도 그 유혹에 넘어가기 너무나 쉽습니다. 어떻습니까, 성도님? 우리가 속된 말로 고기도 어떤 사람이 먹어봅니까? 먹어본 사람이 먹는다라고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그렇죠. 우리가 유혹에 한번 넘어가기 시작하면은 그 유혹에 또 넘어가기 너무나 쉽습니다. 달콤함을 맛보았기 때문이죠. 그러나 부단히 그 유혹을 벗어나려고 우리는 힘을 써야 합니다. 세상에서 그 억제력을 찾아 나선다면은 그 유혹을 벗어나기는 쉽지는 않을 것입니다. 그렇지만은 근본적으로 하나님의 말씀 안에서 우리가 그러한 유혹으로부터의 억제력을 찾는다라고 한다면은 우리는 우리를 빼내려고 하는 그런 악한 유혹으로부터 우리를 보호할 수 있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성도님 어떻습니까? 시대를 거듭하고 지나면 지날수록 오늘 자신들이 먹고 살기 위해서 아닌 것들을 순리라고 속여가면서 역리를 들이미는 그러한 사람들이 참으로 많이 있습니다. 평등이라는 좋은 허울을 들이밀면서 순리를 역리로 치환하며 그렇게 일반적이어야 한다고 말하는 그러한 기준을 뿌리채 흔드는 그러한 요즘의 사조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러나 우리는 그 흔들림 속에서, 그러한 상황 속에서도 주의 말씀이 나를 가르치고 계시고 지금도 그 가르침에 순복하며 살아가고 있다면은 유혹과 보기 좋은 허울에서 벗어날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왜 그렇습니까? 주의 말씀이 우리 가운데 가장 좋고 주의 말씀이 우리 입술에 가장 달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말씀이 나를 지혜롭게 만드시고 명철하게 하셔서 세상에 잘못된 것들에서 넘어가지 않고 기준점을 확실히 해주시며 그렇게 살아갈 수 있게 해주시기 때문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시간이 지날수록 다양성과 평등으로 포장해오면서 기준점을 무너뜨리고 질서를 무너뜨리려 하는 이들이 우리 가운데 앞으로 더 많이 다가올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하나님 안에 거한다면은 그런 것들이 눈에 보이더라도 우리는 거기에 넘어가지 않을 수 있습니다. 오히려 하나님 안에 있는 것을 더욱더 즐거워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 밖에 있는 것에 눈길을 자꾸 주거나 귀를 기울이지 않게 되어집니다.
남은 한 주의 삶 가운데 우리는 또 살아가게 되어집니다. 여전히 우리 주위에 많은 세상의 목소리가 우리 가운데 있겠지만은 그 가운데서 하나님의 말씀을 가장 사랑하며 마음에 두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든 신광의 성도님들이 되어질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삶을 살아내며 남은 한 주 믿음으로 승리하실 수 있는 우리 모든 신광교회 성도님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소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